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육견은 동이족 문화, 한자는 동이족 창제, 중국의 동이공정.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철저히 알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그럴 연자를 보게 되면은 이 고기 육자를 이렇게 쓰게 되고 개견자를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개고기를 말하는 거예요. 이 불화자를 이렇게 써서 불로 어, 그리는 모습을 이렇게 보이고 있는 거거든요. 이것이 그렇다, 예, 자연할 때 우리가 아주 그러하다, 당연하다, 네, 아주 딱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이족 문화를 보게 되면은 이 개고기를 가지고 이 제사를 지내는 문화, 그리고 일반 대중들은 개고기는 이렇게 불에 그려야지 맛있다라는 이러한 의미를 이렇게 담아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한자를 보게 되면은 그 나라의 문화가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동이족 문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자는 동이족이 창제했다. 우리가 집가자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집면에다가 돼지 시자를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집에 돼지가 있는 모습. 그래서 이, 어, 우리 그 동이족의 그 고산지대, 고산지대에 살고 있는 그 동이족 사람들의 그 집 문화를 보게 되면은 집을 이렇게 기둥을 세워가지고 집을 지어놓고 그 밑에서 돼지를 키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문자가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 정신이. 그러다 보니까 은나라에서 이런 문자들 그리고 이런 의미들이 많이 발견이 되는 거예요. 은나라 상나라, 은나라 상나라는 우리가 이 동이족의 나라다라는 것을 다 알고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좀 해야 돼요. 힌두교는 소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이슬람교는 돼지고기 먹지 않는다 그러죠. 대한민국이 앞으로 뭐 외국인 정책을 막 써가지고 힌두교인들 또 이슬람교인들 막 들어와서 이들의 정치력이 세지면 소고기도 먹지 말게 법제화하자, 돼지고기도 먹지 말게 법제화하자, 그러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부분들은 뭐냐면 육견하고 반려견은 다르죠. 예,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자연적으로도 이거 막 먹는 것도 금지시키고 이거는 개인의 문제이고 문화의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법으로 그냥 막 틀어 막으려고 한다라면은 나중에 그 또 다른 문제들, 문제들이 이제 형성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신중을 기해야 되고 양심의 소리를 내야 되는 거예요. 예, 양심의 소리를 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려견과 육견은 다르다. 예, 그리고 이것은 동이족의 문화하고 우리 한자가 이거 보여주고 있다. 예, 이 동이족이 창제한 한자의 문화에서도 이걸 보여주고 있다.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거는 개인의 판단 문제로 가야 된다. 앞으로 뭐 예를 들어서 채식주의자들이 뭐 육식을 다 금지시키자 뭐 이런 식으로 밀어붙이게 되면 또 그렇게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또 여러 가지 건강상의 문제가 막 생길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만 생각하고 그리고 이 문화라는 측면들을 그냥 서양들이 주도하는 대로만 끌려간다라면 우리의 문화는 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합니다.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 백두산 중국명 창바이산 유네스코 등재했다라는 거죠. 이거 동북공정 더 심화 우려된다, 서경덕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동북공정을 넘어서 가지고 이제는 홍산 문화, 그러니까 홍산 문화가 이렇게 나타나고 하니까 이 숨길 수가 없으니 동이공정을 하는 겁니다. 이 동이공정을 막아야 돼요. 그래서 이 동이, 세계 동이민족 연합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세계 동이민족 연합을 만들어서 중국의 동북공정에 맞서지 않으면 안 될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민족 종교도 많고 민족 단체들도 많은데 정신 딱 차리고 이제는 이 중국의 동북공정뿐만 아니라 동북공정을 거의 이들이 이제 뭐 고구려나 발해나 부여의 역사가 자기네 역사다 아무리 주장해도 진실을 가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동이민족, 그러니까 이 동이공정을 하는 거죠. 이제 동이공정. 동이족이 자기네 민족이었다. 근데 이것을 에, 완전히 무너지는 그러한 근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세계 동이민족 연합이 필요하다. 이것이 나중에는 민족의 어떤 그 정체성을 통해서 우리가 유럽연합 있잖아요. 유럽연합처럼 국가연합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을 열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중국 아닌 동이족 언어가 알타이어족 뿐이다. 네, 아시아경제에서도 이렇게 보도했죠. 이런 부분들은 너무나 많은 그 연구 결과를 통해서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요하 일대는 동이족의 주된 세력권이 되는 거죠. 시기적으로 한국 고대사에서 고조선의 터전으로 추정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우리가 이런 개념들, 이 동이족에 대한 이러한 개념들을 동북공정이 아니라 동이공정에 맞서서 우리가 대항할 때가 왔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려요.
자, 개고기 굽는 글자는 어떻게 자연이 됐나? 이 한겨레에서 이, 이 지금 이 내용이 나왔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거 보세요. 그러면 어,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 그럴 연자, 예, 자연할 때 그럴 연자가 에, 이 고기육에다가 개견에다가 불화를 썼는데 여기 보게 되면은 어, 이런 얘기가 나와요. 후각이 신과 통하는데 유리하다고 여겨져서 개는 제사에 에, 제물로 사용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신에게 제사를 바칠 때는 개를 잡아서 그 고기를 바쳤고, 에, 땅에게 제사를 지낼, 때, 지낼 때는 개를 땅에 묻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신제에 개고기를 바치는 것을 나타낸 글자가 바로 에, 이 그럴 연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후각이 뛰어난 개를 불에 태우면 그 냄새가 하늘까지 닿을 수 있고 신은 그 냄새로 기도의 존재를 알게 되리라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이 개고기를 좋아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라는 해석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개를 불에 태우는 모양의 글자가 나중에는 틀림없다, 분명하다, 그러하다. 근데 일반 이제 대중들은 이게 불에 그슬리면은 맛있다, 그렇게 틀림없이 맛있다, 이런 이런 의미로 같다란다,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에, 지신제에 땅속에 묻는 개는 복자, 그러니까 개, 우리가 이 엎드릴 복자를 사람인에다가 개견을 쓰죠. 이것도 무사와 개를 합친 글이라서 땅속에 악령이 침입하면 개가 냄새로 그것을 알아채고 사람이 무기로 그것을 퇴치한다라는 생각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대 무덤 갱도에서 순장된 사람과 개에서 발굴된 것이 그 해석을 뒷받침하고 이처럼 네, 이 엎드릴 복자, 땅에 묻힌 것, 네, 엎드리다, 숨다 이런 개념, 복종하다, 굴복하다 이런 뜻을 갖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그럴 연자와 엎드릴 복자의 이 제사의 의, 제의는 동이족, 나라로는 고대 중국의 은나라에서 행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은나라가 동이족의 나라죠. 그래서 개고기 식습은 동북아시아 지대에서 많이 분포되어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복날 개잡듯이 한다. 에, 이러한 속담이 전래된 것도 우연이 아니다라는 거죠. 복날은 단순히 무더운 날이 아니고 개를 잡고 땅에 묻는 제삿날, 민중에게는 에, 축제날이었을 거다, 이렇게 에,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날은 개를 태우는 열기를 무척 뜨거웠을 것이다. 복날은 아마도 그 에, 기억의 유죄가 아닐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육견협회는 개식용 금지법이 재산권, 재산권을 침해한다, 헌법소원을 제기했다 그러는데, 이게 앞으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 힌두교가 소고기 금지시키자, 그리고 또 뭐 소를 사랑하는 모임에서 소고기 금지시키자 말할 수 있는 거죠. 네, 또 뭐 어, 닭고기도 금지시키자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 육견과 식용견과 이 반려견은 다르다라는 거죠. 육견협회에서 헌법소원을 제기한 건데, 이거 우리가 이거는 에, 개인의 선택권으로 가야지 법으로 틀어막는 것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정말 이거 제대로 판결을 내려야 된다. 이거 국민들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한자는 한족가 아닌 동이족의 문자다. 네, 이 세계일보에서 전했는데, 이 당연한 이제 이것이 정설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과거에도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에, 우리나라 초대 문교장관, 아, 문교장관 장관 안호상 박사가 에, 링이탕을 만나서, 그러니까 세계적인 문호이자 의문학자인 링이탕, 네, 중국이 한자를 만들어 놓아서 한국까지 문제가 많다라고 하니까, 아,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한자는 당신네 동이족이 만든 문자인데 그것도 아직 모른단 말입니까? 이 링이탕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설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거가 너무나 많은 겁니다. 근거가. 네, 그래서 에, 이 한자는 동이민족, 에, 동이족이 창제했다라는 것에 대한 근거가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 여기도 보면은 우린 치우창의, 치우천황의 후예다. 네, 중국의 소수민족 묘족, 묘족 동이족이다라는 거예요. 동이족. 그래서 우리가 이천 년 월드컵 때 붉은 악마, 그때 이 치우천황이죠. 치우천황이 동이족이다라는 거예요. 동이족. 그래서 이 동이족들이 보면은 치우천황이 조상이다, 또 염제신농이 조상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소수민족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통해서 세계 동이민족 연합을 만들어야 된다. 네, 이것이 나중에는 문화연대에서 국가연합, 이유처럼 국가연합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동이족이 중미 대륙까지 진출했나, 상왕조의 갑골 문자 발견됐다. 이 상나라, 은나라, 그쵸? 이 갑골 문자가 이것이 왜 동이족이 동, 중미 대륙까지 내려갔다는 거예요. 중미 대륙. 네, 여기도 이 소자가 보이죠. 이마에. 예, 또 여기도 보면은 예, 전자, 산자, 일자, 그러니까 밭점, 매산, 예, 날일, 예, 내천, 이런 글자가 보이는 겁니다. 이게 멕시코에서도 이런 것들이 예, 드러나고, 이 멕시코에도 이런 게 드러났는데, 여기 보면은 에, 중국의 고대 불의 신가 농사의 신인 염제신농에게 제사를 바치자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는 점을 근거로 삼고 있어요. 염제신농, 그쵸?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다 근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에는 동이족의 상나라가 주나라에 망한 뒤에 피해 보복을 피해 북미 대륙, 대륙을 거쳐서 중미로 넘어간 게 아니냐, 여기에 대한 분석의 무게가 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은나라 상나라가 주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되죠. 네, 그렇게 되면서 이때 이제 건너간 게 아니냐. 그래서 이 유사한 문화들이 발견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 인간의 생존이라는 건 굉장한 거거든요. 아프리카에서 칠백만 년 동안 이 흑인들이 전 세계로 이주하지 않습니까? 네, 이런 문화들, 그리고 우리 민족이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돼 갖고 이 멕시코, 우리가 맥, 맥이족, 네, 이 맥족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여기도 보게 되면은 이 문명을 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문명의 기원에서 이 맥족이 조명이 되고 있는 거죠. 맥족. 그래서 에, 동이족이 사용한 상형 문자가 북미 대륙은 물론 멕시코 등지에서 발견돼서 오래전에 중미로 건너간 게 아니냐라는 가설이 계속 제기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아메리카의 인디안, 원주민들이죠. 인디안, 인도인들이 아니죠. 네, 그 원주민들의 그 지금 미국의 인디언 보호구역에 있는 그 참 아픈 그 역사도 우리가 깊이 조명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 동이, 세계 동이 민족 연합이 굉장히 중요한 저는 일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세계 역사를 제대로 규명하는 큰 역할이 될 거다. 이게 올맥 문명이다. 올맥, 네, 올맥. 그래서 맥, 맥, 맥이족이 있는 에, 곳, 에, 멕시코, 네, 맥이, 맥이, 멕시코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이 맥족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예맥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이걸 다 이렇게 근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중국 신화에 한국 신이 등장하네. 이 한겨레에서도 보게 되면은 무슨 내용이냐 하면은 한국 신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염제신농. 네, 염제신농은 은나라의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염제신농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염제신농은 동이족, 네, 동이족의 문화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염제신농 그리고 태호복희, 그래서 이 태호복희 씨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에 대해서 에, 우리 문화, 이게 동이족의 문화다라는 거죠. 동이족의 문화. 태호복희 씨 사마천의 사기에 동이족이라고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죠. 동이족. 네, 동이족은 한민족을 뜻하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 그래서 동이족, 동호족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뭐 그 인디언들이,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우리 호족이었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호족. 그게 바로 이제 에, 동이족, 동호, 동호, 동이족 이런 게 같은 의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이 파묘라는 영화가 해외까지 집어삼켰다. 베트남이 한국 영화 최고 관객 수를 경신했다. 이게 정서가 통하는 거예요, 이게. 예, 이 동이족의 문화가 베트남에 있기 때문에 이 정서가 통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한국의 한류가 막 베트남을 강타하는 것도, 베트남의 시조는 에, 우리가 에, 동이족, 동이 염제신농으로 이렇게 베트남에서 그거는 어렸을 때부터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한국, 베트남, 고려, 귀화, 베트남 왕자 이용상 일대기를 영화로 만든다. 그래서 씨제이가 베트남 관리들의 요청에 이 김 장관이 호응했다 해가지고 이 하노이를 방문했던 김종덕 문화체육부 장관이 육 일 문화 콘텐츠 관련 간담회에서 양국의 첫 인적 교류의 주인공인 화산이씨의 시조 일대기를 영화화하는 작업에 지원을 약속했다 이런 얘기를 하죠. 네, 그래서 한국과 베트남 교류협력 차원에서 합작 영화 제작을 지원해달라는 씨제이 측과 베트남 관리의 요청에 김 장관이 호응을 한 것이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 베트남의 문화관광부 장관 그리고 이 부총리, 베트남 고위 관리, 관리들도 이용상의 일대기가 영화화되면은 양국 관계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이다 라면서 큰 관심을 표명을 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아잉 장관, 네, 이 베트남의 장관도 적극적인 후원 의사를 밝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려로 귀화했단 말이죠. 베트남 왕자가 왜 그랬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베트남은 이렇게 이 시사인에서 보도한 한국, 베트남에서 한국을 보다라는 이 보도 내용을 보게 되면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베트남은 민족의식을 바탕으로 건국신화를 완성하는데 베트남은 염제신농의 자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염제신농. 네, 염제신농 얘기를 하고 있고, 흥부엉, 흥부엉, 흥부엉 하면 부엉이 왕이고 흥, 흥은 이제 웅이에요. 웅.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환웅입니다. 환웅. 여기서 십팔 대의 이 흥부엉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흥부엉. 그래서 이것이 상통하는 거죠. 그래서 이 베트남이 염제신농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동이족이라고 그랬죠. 동이족. 그러다 보니까 여기 한국의 한류가 그냥 통하는 거예요. 정신이 통하는 겁니다. 제가 베트남 육십삼 개성을 배낭을 메고 다녀봤는데 완전히 정서가 통해요, 정서가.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뭐 쉽게 그 사람들이 그냥 우리는 형제다, 우리는 그 사람 베트남 사람들을 만나면은 아, 우리 형제하자 이런 얘기 그냥 쉽게 쉽게 나옵니다. 네, 그렇게 왜냐면 통하니까. 근데 그것을 중국인들한테는 그렇게 얘기를 안 해요. 그래서 한국인이냐 중국인이냐, 그래서 중국인이다 그러면은 다른 가면을 쓰고 대하고, 한국인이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마음의 진심을 이렇게 내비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뭐 각종 문제도 많죠. 네, 그런 문제는 계속 지적해 가면서 정화시켜야 할 부분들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제가 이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육견은 동이족 문화고 한자는 동이족이 창제했다. 그리고 중국의 이 동이공정에 맞서서 세계 동이민족 연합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이것이 문화연합에서 출발해서 문화역사연합이 되는 거죠. 문화역사연합이 출발해서 국가연합까지 갈 수 있다. 유럽연합이, 유럽연합이 뭐 그 지역들이 모여가지고 유럽연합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왜 못하냐라는 거예요. 이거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동이민족, 세계 동이민족을 연결시켜가지고 이 동이민족에 대한 역사를 대통령, 대통령 직속기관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세계 동이민족 역사 문화센터 같은 걸 만들어서 이거 전체적으로 연구, 연구를 하면서 세계 동이민족 연합을 만들어가지고 문화와 역사를 공유하면서, 그러면서 나중에는 국가연합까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유럽 국가연합처럼. 그래서 이제 우리 원화, 한국의 원화를 우리가 다른 나라하고 직거래를 하는 거죠. 원화 직거래를 하면서 이 원화가 일본만 해도 준기축통화죠. 일본의 엔화가, 중국의 위안화가 준기축통화잖아요. 한국도 준기축통화를 만들어서 화폐 주권을 갖지 않으면은, 그러면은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을 했을 때 미국의 이 사기업 은행연합회 연준이 그 달러 탐욕을 통해서 세계 화폐를 지배하려는 그러한 행위들을 할 때 일본이나 중국은 알아요. 그걸 알기 때문에 대응을 합니다. 주권을 가지고. 그래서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면서 아주 그냥 어? 교묘하게 대처를 했죠. 근데 한국은 어때요? 급격한 금리 인상 따라가다가 지금 나라 경제가 박살이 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이 뒤에는 아주 이 탐욕스러운 투기 세력들이 세계 국제 예, 이 투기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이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부터 많은 국민들이 이 동의 문화에 대한 예, 생각을 가져야 되고, 세계 동이민족 연합을 통해서 역사 문화 연합부터 해서 나중에는 국가연합 체제, 그리고 우리 이 원화를 준기축통화까지 갈 수 있는 그 과거의 동이민족의 웅대한 그 기상을 떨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이 땅에 와서 미국 눈치 보고 중국 눈치 보고 그냥 국민들은 죽든 말든 신경 안 쓰고 자기만 배부르면 된다라는, 그래가지고 탁할비나 처먹고, 그게 무슨 놈의 정치꾼들입니까? 응? 창피한 줄 알아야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역사 문화 의식이라는 것은 이처럼 중요한 일이다. 저는 계속 이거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 김태현 감독님 민족 문화예술가니까 이런 얘기 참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못 알아듣지만 이 김태현 감독님, 김태현 감독님은 굉장히 이거 공유를 하고 계신데, 예, 저는 개인적으로 예, 이 한국 베트남 영화, 영화에서도 이용상만 다룰 것이 아니라 이용상 그 위에 염제신농을, 그 염제신농이 이제 동이족이다 해가지고 이쪽을 살짝 건들면서 이용상과 고려 여인의 그 결혼을 통해서 정착하는, 이걸 아주 굉장히 우리 현대 감각에 맞게, 그리고 지금 이 안타까운 이 국제 결혼의 아픔, 네, 그리고 거기서 속임수도 있죠. 이런 것들을 신랄하게 건들면서 우리에게 뭔가 이 의문을 던져주게 된다라면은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생각 또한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 해야 할 일이 많은 거예요. 그동안 이 거짓 신인 문제로 참 많은 시간들이 갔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요즘에 제가 이 영상도 정치, 뭐 경제, 그리고 세계에 우리가 세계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가, 그리고 세계 경제를 통찰해서 세계를 누가 지배하는가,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국민들에게 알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좀 국민들의 공유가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리고 공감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